질문하십시오.
예, 저는 꿈분석 심리상담사 부상담사로서 꿈 문의자의 내용을 대신 질문 드립니다.
예, 질문하십시오.
예, 저는 40살 먹은 주부입니다.
예,
동네에 조그마한 액세서리 공방 겸 공장에서 일을 여럿이 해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이제 눈썰미와 손재주가 있다고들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같이 일하던 동료 언니와 공방에 이렇게 열어서 독립을 해볼까 하고 계획 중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지금 다니고 있는 공방에 사장님이 원하는 재료를 원가에 대주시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 워낙, 거래처도 알아봐 주신다고도 하고, 또 동료 언니들과 공방에 이제 컨셉을 어떻게 잡을까 이야기들을 나누고 여러 가지 일등에 대해서 생각을 좀 좁혀가던 중에 꿈을 꿨습니다.
예, 예, 예. 그럼 먼저 지금 그 질문자님의 그 현상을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동네 작은 어떤 동네에 공방으로서 이제 여러 해를 배우고 있었는데, 이제 본인이 이제 눈썰미라든지 손재주가 유난하기 때문에 옆에 있는 동료 언니가 동생 나하고 같이 해보겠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하려고 이제 뭐 새로 공방을 차리려고 하니까 이제 그 지금 현재 사장님께서 그러면은 뭐 재료라든지 안 그러면은 거래처 같은 것도 터줄 테니까 같이 해보라.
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그 땅지고 헤엄치기죠.
예, 예.
그러기 때문에 그런 중에 이렇게 이제 꿈을 꿨다. 한번 아래 그 꿈 이야기를 들어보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꿈에, 좀 꿈이 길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부분 부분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설명해 주세요.
예, 예.
꿈이 이렇게 낡은 파란색에 있잖아요. 파란색 트럭을 타고 조금은 운치가 있게 지은 현대식 기와집에 들어가 밥을 먹었습니다.
예. 요거는 무슨 꿈이냐면은 그 약간 낡은 푸른 그 트럭을 타고 갔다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낡았다는 것은 오래됐다는 거, 오래됐다는 것은 그 집 공방에서 지금 오래 배웠다는 뜻으로 생각하면 되고, 트럭이라는 짐을 많이 신죠.
아, 예, 예.
그러니까 공방을 하면서 많이 이리 실습을 많이 했다는 거고요. 그 다음 푸르다는 것은 봄풀이 나야 프로죠.
아, 예, 예.
그러니까 내년 3월, 4월쯤 되면은 이제 공방을 오픈을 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아는 언니하고 지금까지 자기의 그 눈썰미와 손재주 그 어떤 재주를 마음껏 뽐내서 독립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낡은 기와집, 그러니까 참 낡은 옛날식의 기와집인데 이제 현대식 기와집으로 들어갔다 했죠.
현대식 기와집이요. 네네.
현대식 기와집이라는 것은 공방의 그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자기들이 현대식 기와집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공방집을 만들려고 하는 거고, 또 공방의 모습이 현대식으로 만들지만 사실 내용은 뭐 옛날 거죠.
예, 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도자기를 뭐 도자기 같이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손재주를 뽐내는 그런 거기 때문에 현대에 맞게끔 만들기는 만드는데 옛날 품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런데 이제 또 밥을 먹고 차를 마시려고 이렇게 집 뒤에 있는 정원으로 나왔어요.
예, 예, 예,
근데 정원은 잔디가 이렇게 깔려 있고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으면서 뒷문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뒷문이 있는 모습을 봤어요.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밥을 먹고 차를 먹고 이제 그 어떤 그 기와집 거기에서 그 밥을 먹고 이제 그 어떤 차를 마시기 위해서 그 뒷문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
나오니까 잔디가 있고 또 이렇게 정원에 보면은 울타리가 쳐져가 있다.
예, 예.
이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이제 밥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이제는 어떤 그 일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차를 마시러 뒷문을 나온다는 것은 졸업하는 거 이야기합니다.
음. 아, 그러네.
그러니까 원래 12월에 그 공방을 졸업을 하고 뭐 예를 들어 내년에 한 3월 정도 그 풀을 아까 트럭이 했기 때문에 이제 예, 그 낡았다 하는 것은 오래 배웠다는 것이고요.
예, 예. 예. 예, 낡은 트럭이에요. 아,
꿈풀이 자를 한 3월쯤 돼가 공방을 그 아는 언니 오픈하는 거거든요.
예, 예. 네네.
근데 이게 잔디가 깔려가 있고 또 그다음 울타리가 있다는, 울타리라는 것은 테두리 아니겠습니까?
어,
테두리라는 것은 무슨 도자기라든지 안 그러면 다른 거하고 공방을 조금 이렇게 구분해서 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있잖아요. 저와 밥을 이렇게 먹고 일행인 두 사람은 한 발 먼저 뒷문을 나섰고, 그리고 나도 이제 바로 뒤따라가 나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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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이제 뒷문 밖에는 흰 쌀이 가득 들은 돌 절구가 있더라고요.
그건 뭐냐면은 이제 먼저 같이 있던 사람이 먼저 나갔다 했죠.
예, 예.
그건 앞으로 같이 어떤 합작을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돌절구에 흰살이 있다 했죠.
아, 네네.
그 흰살이라는 것은 우리는 그 옛날에는 돌절구에 살을 찍어가지고 떡 같은 게 했거든요.
아,
그렇다는 것은 떡을 한다는 것은 공방의 입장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그 살이라는 것은 재료를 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음,
밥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일상적인 뭐 자기 차 같은 거라면은 이제 그 어떤 찍으면 떡 같은 거 만들 수가 있죠.
예, 예.
떡을 만든다 그런 것은 뭡니까? 이래 무슨 그 아주 뭐 아교라든지 안 그러면 우리가 시멘트라든지 이걸 발라 가지고 있죠. 굳어지는 그런 걸 가지고 모형을 만드는 그런 거기 때문에 돌절구라는 것은 찍는, 그러니까 공방을 하는 데 있어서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흰쌀에 나는 이제 먼지가 들어갈까봐 구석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집안에 어떤 젊은이가 나와서 돌절구를 번쩍 들어가지고 옮겨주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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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때 이제 돌아와서 쌀로 밥과 떡을 해야겠다 생각하면서 흰 종이로 돌절구에 쌀을 덮어놓고 먼저 간 두 사람을 찾아가 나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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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니까 그 돌절구 굉장히 좀 무겁거든요.
예, 예.
무거운데 이제 어떤 젊은 사람이 번쩍 들어서 옮겨주고, 또 그 다음에 그 살 같은 게 먼지가 들어갈까 싶어 가지고 이제 종이를 덮어놓고 또 이걸 가지고 밥하고 떡을 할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뭐 그런 이야기인데요.
예, 예.
그리고 또 두 사람, 그러니까 자기 같이 동업할 사람을 찾아 나선다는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자기가 이제 그 내년 봄에 창업을 하거든요.
아, 예, 예.
공방 그 아까 뒷문 나갔다는 자체가 졸업을 했다는 거고, 어떻게 보면 앞에 이제 먼저 두 사람 나갔죠.
아, 예, 예.
그거는 먼저 공방을 졸업한 사람입니다. 먼저 졸업하고 자기는 좀 늦게 졸업한 거죠.
음, 예, 예.
늦게 졸업하는데 아까 뭐 아는 언니라 했지 않습니까?
네네.
아는 언니라는 것은 막연하게 나이가 많은 언니가 아니고 공방의 나이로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졸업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돌절구를 날라주는 젊은이는 누구냐면은 그 지금 현재 공방의 어떤 사장입니다.
아,
그 사람은 아마 전문가일 겁니다.
아, 아,
전문가이기 때문에 옮겨준다는 것은 앞서 그 공방을 만들 때 뭐 그 재료도 대주고 안 그러면 또 거래처도 알아서 해준다 했죠.
예, 예.
이게 바로 그 돌절구를 그것을 그 운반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 그럼 우리 사장님이 이제 제 이렇게 나가면은 도와주시겠다는 그 말씀이네요.
그렇죠. 그 돌절구 여자 힘으로 못 뜨기 때문에 사장이 그러니까 거래처도 터주고 그 다음에 재료도 대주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 뭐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아, 그렇네요.
그렇다는 것은 그 공방에서도 이익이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겠습니까? 자기들도 재료 대주면 자기들도 마진을 먹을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거래처가 있으면 많이 팔리고 하면 자기들 재료가 나가기 때문에 전부 다 연계되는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두 사람이라는 것은 앞서 졸업한 사람이죠.
네네.
앞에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러나 졸업한 사람들은 돈이 없고, 여기에 이제 그 질문자님이 돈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그 무슨 현대식 기와집을 이렇게 지어 가지고 공방이 좀 뭐 기와집은 기와집인데 너무 옛날식으로 짓는 게 아니고 좀 현대식이라는 것은 공방에 하는 방법, 그 구조 시설이 있죠.
예, 예. 네네.
조금 현대식으로 조금 한다는 겁니다.
그렇구나. 그런데 있잖아요.
예,
그래, 이제 도착한 곳은 아주 넓고 깨끗한 개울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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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개울물이 넓고 얕아서 햇살이 개울 물속에서 모래가 밝게 비추고 있더라고요.
예. 아, 예, 예.
그리고 거기까지 또 설명해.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개울에 도착했다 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우리가 개울물이 많이 그 흘러오는 것이 아니고 그 조금 물이 작다 했죠?
네네. 짧아하겠어요.
그거는 보통 그 음력 1월 달에 보면 우리가 절기로 입춘 우수가 되죠.
아,
입춘 우수가 되면 비가 그렇게 많이 오고 하진 않습니다.
네네.
그런 시절, 그러니까 12월에 공방 뒷문, 그러니까 1년의 뒷문이니까 12월이죠.
네네.
12월을 졸업을 해서, 그러니까 요거는 주로 음력으로 계산하셔야 되기 때문에 양력으로 1월 달에 졸업해가지고 2월 4일쯤 입춘이기 때문에 그때쯤 입춘 우수 봄비가 내릴 때쯤 돼가지고 그 모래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집을 지으면 모래를 가지고 시멘트를 블록을 만들어 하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까 살이 여기서 모래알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방의 재료를 모집하는 것이 음력 1월달, 그러니까 개울가에서 거기에서 이제 그 공방의 재료를 그 물론 그 사장이 아까 주겠지만은 그런 터전을 잡은 겁니다.
음. 그래가 이제 꿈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예.
그래, 이제 제 손에는 노란 양은 세숫대야 아니습니까?
예, 예, 노란, 예, 예, 황금색.
옛날에. 예, 예. 그래, 그걸 세숫대야를 쥐어 입고 내 손에 그게 이제 부메랑을 이렇게 던지듯 개울 물속에 던졌는데 모래 속에 파고 들어가서 모래가 하나 가득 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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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세숫대야 속에 모래가 유난히 반짝반짝이고 예뻐 보여서 금모래가 이런 건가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그럼 우리 세숫대야 같으면 뭐 어떻습니까? 그 주로 보면은 얼굴을 씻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노란 세숫대야이기 때문에 황금이죠.
예.
황금인데 자기 얼굴이라는 건 명예고 명분이고 이름 나는 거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근데 모래가 많은데 던졌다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모래가 많다는 것은 이거는 우리가 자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건축 자재.
음.
그러니까 얘는 공방의 자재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예.
그러니까 마음대로 사용할 수, 그 자재는 꼭 그 재료의 자재도 있지만 자기들의 아이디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갖고 있는 얼굴을 씻는, 그러니까 점점 그 이름이 나지 않습니까?
아,
이름이 나면 다른 곳에서 이렇게 아까 그 재료를 박는다는 것 자체는 이렇게 거래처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름이 점점 나고 거래처가 넓어지고, 뭐 처음에는 물론 그 젊은 사장이 아까 돌절구 옮겨주는 사장 있죠.
예. 아,
그 사람들이 도와주겠지만 점점 세월이 가면 자기들이 또 영역을 넓혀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금모래라는 것은 뭐 황금이라는 것은 재물되는 건 맞겠죠.
아, 예,
근데 그거는 주로 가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황금 벌판에 보면 그 별 알이 있죠.
예, 예, 예.
나달이 있는 것이나 금모래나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음력 12월에 이것을 졸업을 하고, 그 다음 1월 달에 이제 완전히 오픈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실제는 음력 2월 달쯤 돼가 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아까 푸른 트럭이라 했지 않습니까? 그 낡은 트럭이라는 것은 아주 오래 그것을 공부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 이제 액세서리 창업이 잘 될 거란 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잘 됩니다. 왜 잘 되느냐면, 첫째는 그 공방에 대해서 오래 공부를 하셨고, 그 다음에 그 뒷문이라는 것은 앞문이 아니고 뒷문이라는 것은 확실하게 그 끝에 졸업을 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장이 또 재료를 대주고, 또 그 다음에 사장이 거래처를 해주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잘 되고, 그 다음에 또 돌절구도 이렇게 옮겨주는 그런 보시고, 그 다음에 세수대야라고 하는 것은 자기 어떤 그 움직이는 모든 거래처를 전부 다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구나. 아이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 또 꿈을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